안녕하세요. 조민현 신부입니다. 예, 십자가를 바라보고 많은 신앙인들의 기도를 하면서 예수님께 저를 포함해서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까? 꼭 이 길밖에 없었습니까? 하고 말을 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이렇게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면은 꼭 이거밖에 없습니까? 어? 그리고 우리 손자병법의 36개가 도망가는 건데 <laughs> 그냥 턱겨 하고 도망갈 수 있으셨을 텐데 왜 이렇게 죽으셔야 했는지 그 모습을 보면서 묵상을 하게 되는데, 이렇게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보면은 우리가 어쩔 때는 정말 정의롭게 그리고 신념을 지키고 바르고 올바르게 나의 양심을 지키면서 죽는 게 나을 때가 있어요. 살아서 욕되고 더럽고 정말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깨끗하고 분명하게 죽는 게 낫고, 또 어떨 때는 이렇게 죽는 거라는 그런 극단적인 방법보다도 져주는 게 낫고 양보하는 게 낫고 내가 낮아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그 남을 짓누르고 막 올라가고 남 위에 막 군림하고 남에게 상처 주고 남한테 다 손가락질 받고 자기 손에 피를 묻혀가면서 그렇게 이기는 것보다는 정의롭고 올바르게 이렇게 져주는 게 오히려 더 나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가끔 한국 신문에서 전직 대통령이 몇십억, 몇백억, 몇천억의 돈을 이제 부정축재를 해가지고 또 돈을 찾으려고 차압에 들어갔다고 막 그러는데, 근데 한번 달리 생각해 보면은 만약에 정말 가난하고 돈이 없더라도 온 국민에게 존경을 받고 새 한국 역사에 그냥 후손마다 정말 훌륭한 대통령으로 존중받고 기억되는 것에 그 재산적인 가치는 결국 다 돈밖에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그 재산적인 가치는 사실은 수천억보다 더 큰 재산적인 가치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이게 돈이나 그런 물질적인 가치만이 아니라 어떤 정신적이고 영적인 가치로 국민들 가슴에 존경을 받고 사랑을 받는 그런 훌륭한 지도자로 대통령으로 남으셨다면 그 돈은 그냥 수천억의 가치보다 더 큰 건데, 눈앞에 그런 욕심 때문에 우리가 져주지도 않고 십자가를 지지도 않고 우리가 스스로 죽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닌가 봅니다.
오늘은 성탄이 지난 12월 26일 그 스티븐 성인 축일인데 이분이 순교하셨죠. 바로 성탄이 끝나고 바로 다음날 돌아가셨어요. 바로 예수님의 신앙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셨는데, 그래서 어떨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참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예수님이 스스로 택하신 자기를 내어주고 자기가 죽는 십자가를 지으신 길이 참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눈앞에 조그만 이해관계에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내어주는 그런 예수님의 길을 따라야 하겠습니다.